수영의 핵심 더포스.
안녕하세요. 더포스입니다. 오늘은 내 접영은 왜 안 될까? 3탄 접영 물잡기 편입니다. 저번에 여러분들이 접영 팔동작이 안 되는 이유로 관절의 분리도가 낮아서라고 했던 것 기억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들은 이러한 관절의 사용에 분리도를 높여주는 저희 더포스만의 티칭 기술입니다. 1단계부터 6단계까지 나눠서 알려드릴 텐데 차근히 잘 쫓아와 주시고 3단계부터는 매우 어려워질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접영 물잡기, 즉 접영의 캐치 동작입니다. 가르쳐 드리기에 앞서 코그리들 질문 하나만 할게요. 접영 캐치 동작을 따로 연습하고 계신가요? 거의 대부분은 접영 캐치 연습을 안 하고 계실 거예요. 어떻게 연습해야 할지 몰라서, 어느 정도의 각도로 해야 하는지 몰라서 등 다양한 이유로 연습을 못하고 계실 텐데요. 접영 캐치 동작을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캐치 동작 연습하기 첫 번째. 먼저 수영장 혹은 침대 같은 곳에 엎드려 주신 다음 영상과 같이 팔을 세워줍니다. 이때 손 넓이는 주먹 하나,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모아주시면 되는데요. 팔의 각도는 약 110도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사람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10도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기준은 손이 모인 상태에서 광배근의 힘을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는데요. 손바닥을 뒤로 밀었을 때 광배근의 힘이 들어가면 됩니다. 팔꿈치 각도가 너무 작아지면 어깨 근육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캐치 동작은 뒤에 밀어내는 동작에서 쓰이는 광배근과 삼두근을 활성해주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작 자세는 항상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엎드려서 충분히 캐치 자세를 익힌 후 물속에서 연습해 볼 텐데요. 캐치 동작 연습하기 두 번째, 풀부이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방금 전 엎드려서 했던 동작을 그대로 연습하시면 되는데요. 자유형 발차기를 차면서 팔꿈치를 세운 상태에서 고개를 들고 앞으로 진행해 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어깨와 귀는 멀어지게 하여 광배근이 자극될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가라앉으시는 분들은 고개를 숙이고 연습하셔도 괜찮습니다. 광배근의 자극을 충분히 느끼셨다면 캐치 동작 연습하기 세 번째, 위에서 연습하신 동작들이 익숙해지시면 이번에는 맨몸으로 연습해 볼 거예요. 수면에 엎드린 자세에서 마찬가지로 자유형 발차기를 차며 손을 아래 방향으로 세워주며 손바닥에 걸리는 물을 느껴줍니다. 손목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때 상체를 세우며 손동작과 함께 호흡을 해주시면 되는데 허리를 꺾지 마시고 들어준다 생각하고 상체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손을 되돌리는 동작은 손을 뒤집어서 손 날로 돌아오도록 합니다. 패드를 끼고 연습할 수 있으면 더욱 좋겠지만 일반 수영장에서는 대부분 패드를 끼지 못하게 하므로 맨몸으로라도 꾸준히 연습해주세요. 반복된 연습을 통하여 접영 캐치 동작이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2단계와 3단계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더포스였습니다. 안녕!